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성경여도 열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이 두 가지 필제의 만주 문자를 잘 봐주십시오. 교화 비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와 요와 하가 표에서 기요화로 표기가 돼서 교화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기와 요와 하가 표에서 기요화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비와 라가 표에서 비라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자를 보면은 비와 라가 표에서 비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교화 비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자로 교합하가 되겠습니다. 교합하로 표기가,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음운제 각과 각의 음가도 있고 각 이 교의 음가도 있기 때문에 이 음가에 가깝게 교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교합하로 표기를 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만주 문자로 기호 비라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기와 요가 표에서 기호로 표기가 됐습니다. 기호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자로 보면은 기와 요가 표에서 기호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비와 라가 되겠습니다. 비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자로 보면은 비와 라가 표기돼서 비라가 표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기호 비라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자로 교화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만주 문자로 양구 비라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야와 엔지의 음가가 표기가 돼서 양이 표기가 되고 이 장음의 구가 표기가 돼서 양구 비, 비, 양구로 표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양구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자를 보면은 야와 엔지의 음가 표에서 양과 장음의 구가 표에서 양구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비와 라가 되겠습니다. 비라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다른 필자를 보면은 비와 라가 표기에서 비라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양구 비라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자를 보면은 양무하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양무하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만주 문자로 이란, 무하리안, 아린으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와 라와 엔음가가 표해서 이란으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엘음가에 대한 초성이기 때문에 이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자로 보면은 이와 라와 엔음가가 표기가 돼서 이란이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무와 무와 하와 리와 야와 엔엠가 표기가 돼서 무하리안, 무하리안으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엘엠가에 대한 초성이라 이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체로 보면은 이 무와 하와 리와 야와 엔엠가 표기가 돼서 무하리안, 무하리안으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와 리와 엔엠가 표기에서 아린이 표기가 되었습니다. 엘엠가에 대한 초성이라 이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체로 보면은 아와 리와 엔엠가가 표기에서 아린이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자로 이란 목함연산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이란 목함연산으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덮어비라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더와 퍼가 표기해서 덮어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표지로 보면은 더와 퍼가 표기해서 덮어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비와 라가 표기해서 비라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다른 표지로 보면은 비와 라가 표기해서 비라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자로 이 덕불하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조선시대 음가도 똑같이 지금과 똑같이 덕불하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만주 문자로 포도호 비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포와 도와 호가 표기해서 포도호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다른 필자로 보면은 포와 도와 호가 표기해서 포도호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비와 라가 표기해서 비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체로 비와 라가 표기해서 비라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자를 보면은 불다화하로 되어 있습니다. 불다화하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잘 봐주셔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